네, 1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부교재 4강 2번과 4번 지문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교재 4강 같은 경우에는 밑줄 친 부분이 함축하고 있는 의미를 찾는 유형인데요. 그래서 일단은 밑줄 친 부분을 괜히 밑줄을 친 게 아니겠죠. 그래서 주제랑 관련된 부분을 밑줄을 치었고, 그러려면 이제 글의 구조라든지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 집중해서 읽으면서 중심적으로 나타내고 있는 내용이 무엇인지를 파악을 하고, 문제를 읽고 그 다음에 바로 지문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밑줄을 포함한 문장도 한번 읽은 다음에 우리 1, 2, 3, 4, 5번 선택지 있잖아요. 그 선택지를 먼저 읽고 그럼 대충 이제 밑줄 친 부분에 대한 것이 어떤 것들 중에 골라야 되는지가 유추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글을 읽으면 조금 더 쉽게 접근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에 보시면 2번에 밑줄 친 Parkinson's law라고 해서 이제 파킨슨 법칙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좀 실제로 있는 건데 이게 보시면 이 내용이 지문에도 바로 나와요. 네, 이 내용이 지문에도 바로 나오는데 work expands to fill the time available for its completion. 요거 그대로만 해석을 해보면 일이라는 거는 어떤 거는 completion, 완수를 위해서, 완료를 위해서 사용 가능한 time available for its completion, 그것을 완성하기 위해서 사용 가능한 시간을 채우기 위해서 어때요? 확대된다라는 해석이 나오는데 이게 좀 쉽게 얘기해 보면 일이라는 거는 일, 뭐 노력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이게 뭐 시간과 어떤 연관이 있는데 특히 이제 얼마나 가능한 시간이 남아 있느냐에 따라서 일의 어떤 그 효율이라든지 아니면은 얼만큼 일을 해야 된다든지 그런 게 좀 달라진다 라는 표현으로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우리가 쉽게 얘기해 보면 시험 기간의 예시를 들어보면 시험 기간이 거의 막 한두 달 남았어요. 그러면 우리가 뭐 집중적으로 어떤 공부를 할 수도 있겠지만은 대부분은 조금 여유를 가지죠. 그러다가 시간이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 한 3, 4일? 그러면 이제 그때 막 노력을 하잖아요. 네, 그런 내용이라고 조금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일단 네, 조금 요거를 이해하면 좀 쉬울 것 같아서 이제 설명을 해봤고 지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문제를 먼저 한번 읽어보면 밑줄 친 Parkinson's law가 다음 글에서 의미하는 바를 적절한 것을 고르시라. 그러면 지금 Parkinson's law가 전혀 뭔지 몰라도 아, 이게 뭐 중심된 것이고 얘가 의미하는 게 뭔지를 찾으면 되겠구나, 답을. 그리고 나서 바로 지문으로 가지 말고 보기로 먼저 가볼게요. 1번. A good beginning to a project will lead to good result. 자, 좋은 시작이에요. 뭘 하기 위해서 어떤 프로젝트라든지 어떤 뭐 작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프로젝트의 좋은 시작, 시작이 좋은 거죠. 좋은 시작이 이끌 거다. 뭘 이끄냐면은 좋은 result라는 건 결과. 그러니까 짧게 말하면 시작이 좋아야 결과도 좋다. 이런 의미인지. 2번. A person's productivity depends on how diligent they are. They가 받는 건 뭐 사람들일 테고 사람일 테고 여기서 person이니까 사람의 어떤 한 개인의 productivity 생산성이라는 거는 어디에 의존하게 되냐면 how diligent they are, 얼마나 감탄문이겠죠. 얼마나 그들이 부지런한지에 따라 있다. 그죠? 그러니까 부지런, 근면 성실하는 것이 어떤 사람의 생산성을 끌어올린다. 뭐 이런 의미인지. 3번. Most people only begin working hard when the deadline is near. 대부분의 사람들, 명사 앞에 most가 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강조겠죠. Only begin working hard. Begin ing 뭐 하기 시작하는 건데 오로지 뭐 일하기 시작한대. 열심히 일하기 시작한대요. 뭐 일을 하건 뭐 공부를 하건 열심히 노력을 하기 시작한대. 언제냐면 the deadline is near. 데드라인이라는 거는 마감 기한이겠죠. 마감 기한이 가까이 올 때에서야 열심히 막 뭔가를 한다. 4번 The more time that is available for a project, the higher its quality is. The 비교급 the 비교급 나왔는데요. 뭐뭐 하면 할수록 뭐뭐 하다 이러면 되겠죠. The more time that is available for a project. 어떤 프로젝트를 하기 위해서 가능한 한 시간이 많으면 많을수록 the higher its quality is. Quality라는 거는 이제 뭐 질이겠죠. 양보다. 그 일의 질은 더 높아진다. 이건 뭐냐면 시간이 많을수록 그 일의 질은 더 높아진다. 약간 3번과 4번은 반대말인 것 같아. 반대 의미를 담고 있어. 3번 같은 경우는 데드라인, 마감 기한이라는 건 시간이 적은 거잖아. 시간이 적을 때 더 뭔가를 확 하기 시작한다는 거고 4번 같은 경우는 시간이 많이 남아있을 때 양질의 것을 더 질이 좋아진다라는 거니까. 5번 The amount of time spent working is determined by the amount of work one has. The amount of time이니까 뭐 spent working 여기까지겠네요. Spent working. Spent working 일에 자, working이라는 건 일이니까 일에 쓰이는 시간의 양이라는 거는 be determined by 뭐뭐에 의해서 결정되어지다. 뭐에 의해서 결정되어지냐면 the amount of work one has. 자, 일에 쓰이는 시간의 양은 어떤 사람에게 주어진 일의 양에 의해서 결정된다. 다시 보시면 일에 쓰이는 시간의 양은 주어진 일의 양에 의해서 결정된다. 근데 이게 보시면 지금 보기들이 <coughs> 어떤 일이라든지 working이라든지 이것과 시간에 대한 개념이 나오게 되는데 한번 골라보자 이거죠. Parkinson's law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가 좀 흔히 하는 실수가 이 Parkinson's law에 대해서 이미 알고 있더라도 여기에서 묻고 있는 것이 일반적인 내용을 묻는 게 아니라 지금 주어진 글에서 의미하는 것을 찾아줘야 돼요. 네, 다른 의미로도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실게요. Parkinson's law is a humorous law that states work expands to fill the time available for its completion. 방금 이 문장이 아까 이미지에서 봤던 건데요. 좀 해보시면 Parkinson's law. 네. 뭐 Parkinson's law니까 파킨슨 법칙이라는 거는 뭐냐면 천천히 할게요. Humorous law. 좀 재미있는 규칙이다. 좀 재미있는 법칙이고 규칙인데 that state 주격 관계대명사겠죠. State 뭐라고 언급이 되냐면 뭐라고 하는 건지 언급 state는 언급하는 건데 땡땡이라고 언급되고 하는 되게 재밌는 규칙이다. 땡땡을 한번 보시면 work expands to fill the time available for its completion. Its가 받는 거는 뭐 work를 받을 테고 일이라는 게 확장이 된다. 뭐 하기 위해서요? To fill 채우기 위해서. 뭘 채우냐면 the time available 가능한 시간이에요. 사용 가능한 시간 for its completion 뭘 하기 위해서? 그 것을 완료하기 위해서 사용 가능한 시간을 채우기 위해서 확대된다. 이것만 보면 조금 어렵잖아요. 근데 아까 봤던 것처럼 다시 여기로 넘어가 보면 일이라는 게 이 의미가 뭐 일이라는 게 완료를 하기 위해서 사용 가능한 시간을 채우기 위해서 확대된다. 이 말은 곧 일이 완료를 위해서는 가능한 시간에 따라서 뭔가가 좀 달라진다, 적용이 되어진다 라는 의미로 받을 수가 있겠죠. 볼게요. 뒷부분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Even if you don't understand it, you've surely experienced it. Even if 뭐뭐일지라도 접속사일 테고 당신이 don't understand it 그것을 이해하지 못할지라도. 여기서 it이 받는 거는 방금 앞에서 읽었던 여기 요 전체 문장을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땡땡이라는 표현을 이해하지 못했을지라도 you've니까 you have겠죠. 확실히 강조겠고 experienced it 그것을 경험해 왔을 거다. 아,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경험해 왔어요. 이제 경험치를 보시면 더 쉬워질 거예요. When given a lot of time to complete a project, we usually wait until the last minute. When 접속사. 자, 주어가 동사할 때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죠. Given 아, 근데 일단 먼저 해석 먼저 해보고 여기 조금 설명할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Given a lot of time. 많은 시간이 주어졌을 때 뭐 하는 많은 시간이냐면 complete a project. 프로젝트가 뭔진 모르겠으나 그냥 일반적인 프로젝트를 완료하는데 많은 시간이 주어졌을 때 우리는 되게 기다린대요. 뭐 할 때까지? Until the last minute. Last minute이라는 거는 이제 뭐 진짜 뭐라 그럴까요? 마지막 시간? 끝까지? 마지막 순간까지 기다린다. 이 말은 안 하고 있다가 <laughs> 바로 전날 한다든지 몇 시간 전에 한다든지 예를 들어서 그런 거를 얘기하는 거겠죠. 해석을 하자면 이렇고, 근데 여기에 하나 좀 체크를 할게. 공간이 많이 없어서 조금 줄인 다음에 요쪽에다 왼쪽에다가 하나 좀 써볼게요. 지금 방금 읽은 그 문장이 절과 절을 연결하고 있고 어떤 조건이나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 when이 나왔잖아요. 이런 것처럼 시간을 나타내는 거겠죠. Given a lot of time. 그러니까 뭐 프로젝트를 완료하기 위해서 뭐 주어진 시간이 많을 때 이렇게 나타냈으니까 뭐뭐 할 때로 해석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에서는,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이 문장을 받겠죠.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에서는 S라고 쓸게요. 주어가 주절에 주어랑 같아요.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 여기가 주절이겠죠. We usually wait until the last minute. 주어가 같으니까 지금 여기 주어가 없는 거잖아요. 생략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근데 항상 생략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동일하고 그 뒤에 나오는 동사가 BV라고 할게요. be동사일 때 부사절의 주어랑 be동사는 생략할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도 보시면 우리가 뭐 시간을 많이 주는 게 아니라 주어진 거잖아요. 뭐가 생략됐다고 볼 수가 있냐면 주어가 여기 나오는 we고 여기다 써볼게요. When we 그리고 지금 we니까 그리고 현재니까 수동태 표현으로 are가 있었는데 생략이 됐겠죠. 왜? 여기 부사절이 이끄는데 주절이랑 주어가 같고 아, 주절, 주어, be동사 나왔으니까 생략할 수 있구나. When. 그래서 when given a lot of time to complete a project, we usually wait until the last minute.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네. 하나 이거 정리해 놓을게요. 근데 아까도 말했지만 항상 이렇게 주어랑 be동사를 생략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부사절, 뭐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 이렇게 나왔을 때 생략할 수가 있다라는 거. 지금은 그러니까 앞에서 설명했던 문장을 좀 이해하기 쉽게 예시를 들어서 이제 설명을 하는 거죠. But when the deadline is near, we suddenly begin to drive ourselves hard to finish. But 체크하면 방금 위에서 뭐라 그랬냐면 아, 마지막 순간까지 기다린다. 시간이 많이 많이 있을 때는. 그런데 이제 시간이 이제 다가온 거겠죠. 또 when the deadline is near. 여기는 왜 생략하지 않았냐면 여기 주어랑 we랑 주절의 주어랑 부사절의 주어가 the deadline 이렇게 다르니까 생략은 할 수가 없겠죠. 그냥 다 표현을 해줘야 되겠죠. 그러면 마감 기한이 가까이 왔을 때 우리는 갑자기 begin to 동사를 뭐뭐 하기 시작하냐면 drive ourselves, 이거는 우리 스스로 운전한다기보다는 우리를 막 끌어낸다 이거죠. Hard to finish, 마치기 위해서, 완료하기 위해서 열심히 이제 열심히 뭐랄까 강하게 몰아붙인다고 할까요? 뭐 그렇게 된다 이거죠. 네.
이해하죠? 이런 경험 다 있지 않아요? 이렇게 시간이 막 많이 있을 때는 여유 가지고 있다가 안 하다가 진짜 촉박해져 오면 이제 거기 그 순간에 이제 딱 이제 하고 이제 막 밤을 새서 한다든지 막 이런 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물론 모든 사람이 그런 건 아니지만 This is especially true in school. 이제 학교 예시를 들어보죠. 이것이 특별히 진실이 된다. 어디에서? 학교에서 사실이 된다. 이것이라는 거는 이제 시간 많이 남았을 때 조금 여유 가지고 있다가 거의 마감 기간이 다가왔을 때 스스로를 막 불러일으킨다는 거. 그것이 most students pass their time working on their assignments unproductively at first. 대부분의 학생들, 이렇게 명사 앞에 most가 나오면 대부분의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대부분의 학생들은 pass their time. Pass라는 거는 뭐 말 그대로 하면은 뭐 통과하는 거잖아. 보내는 거잖아. 시간을 보내다. 그들의 시간을 뭐 하면서 보내냐면 working on. Work on이라는 거는 뭐 working on이라는 거는 뭐 뭘 하다, 열심히 하다, 그쵸? 착수하다, 뭐 열심히 하다 하는데 뭘 하냐면 their assignment, 그들의 과제를 어떻게 하냐면 unproductively 하게 한대요. 네. 비생산적으로 처음에는 비생산적으로 막 한대요. 네. 그쵸? 처음에는 우리 기간이 많이 남았으니까 예를 들어 뭐 수행평가를 준비를 한다. 뭐 영어 장문 수행평가다. 그럼 이제 한 달 전, 뭐 2주 전 이렇게 공지를 할 때는 마음이 넉넉하니까 이제 하긴 하더라도 막 이렇게 탁 집중적으로 하지 않는다 이거죠. 처음에는. 네. 뭐 다 아시겠지만 여기는 특별히 외우지 않아도 패스가 뭘 보내는 거니까 패스가 나오고 시간 나오고 ing 해주면 뭘 하면서 네. 시간을 보내다. 네. 그들의 시간을 보내는데 뭘 하면서? 그들의 과제를 비생산적으로 막 하면서 처음에는 시간을 보내요. 넘어갈게요. Then, when there is not enough time to finish, they start working diligently. 그런데 그러고 있다가 언제냐면 자, there is not enough time to finish. 마칠 시간이 충분히 없을 때. 주어가 동사일 때 마찬가지 접속사이고 그들은 start ing 뭐뭐 하기 시작한다. 되게 열심히 부지런하게 막 이제 일을 하고 공부를 하기 시작한다. 그쵸? 여기에 they는 뭐 most student 받을 것이고 이제 경험해봤으니까 다 아는 상황이죠. They spend little of their time actually doing the given task. 네. 그들은 spend little of their time actually doing the given task. 자, 근데 보세요.
그들은 있죠. 이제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끝낼 시간이 촉박하니까 부지런히 막 하기는 해요. 근데 그들이 given task, 주어진 일을 할 때는 실제로 그들은 little of their time을 쓴대요. little of their time이니까 시간을 많이 쓰는 게 아니라 그들은 주어진 일을 실제로 뭘 하는 데는 시간을 거의 쓰지 않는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충분히 많은 시간이 있었는데 그 시간을 다 쓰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 뭐 2주 동안을 줬다. 근데 그 시간을 다 쓰는 게 아니라 뭐 하루 전에 한다. 그러면 하루만 열심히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그들의 시간을 실제로 하는데 주어진 task를 하는 데 있어서는 거의 쓰지 않은 걸로 보는 거죠. 그러나 실제로는 그러나 they are likely to believe it takes up all the time available. 그 사람들은 그들은 be likely to 동사원형 뭐뭐일 것 같냐면 믿을 것 같아요. It takes up, takes up 차지하다, all the time available 가능한 한 시간을 모두 차지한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이거죠. 뭐가? 그 일이. it이라는 거는 뭐 given task 받는 거고, 그죠? 아까 뭐 assignment 받는 거고. 네. 다시 해보면 실제로는 마감 기한이 촉박해서 뭔가를 하기 때문에 그들 자체가 주어진 task를 하는데 시간을 많이 보내진 않았어요. 그러나 그들이 생각하기에 막 시간이 없이 막 열심히 하는 자신을 보면서 아, 가능한 한 시간을 어때요? 일을 하느라고 거의 다 쓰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Of course, 당연히 if they finish the work early, they can happily relax until the deadline. 당연히 만약에 그들이 finish the work 마쳤어요. 일찍 일을 이제 미루지 말고 마감 기한이 뭐 2주다. 그럼 2주로 나눠가지고 천천히 해가지고 다 마쳤어. 일찍 마쳤어. 그러면 그들은 can happily relax. 진짜 행복하게 좀 이렇게 relax라는 거는 뭐 좀 쉴 수 있다 이거죠. 언제까지? Until the deadline. 마감 기한까지인데 다 했으니까 좀 여유 가지고 쉴 수 있어요. 그러나 we all know that is easier said than done. 우리는 모두 아는데 뭘 아냐면 that is 그것이 easier said than done. <laughs> 자, 그것이 뭐예요? 행해지기보다는 말하는 게 쉽다. 이 말은 쉽게 말하면 말하기는 쉬운데 실제로 그렇게 하는 거는 어렵다라는 것을 안다는 거죠. 이 반대로 해보면. 근데 여기 쓰인 거는 그대로 해보면 that is easier said than done. 자, 말하는 게 쉽다. 뭐보다? 행해지는 것보다. 그죠? 근데 우리는 이렇게 하는 것보다 조금 더 우리말로 해보면 하기는 어려운데 말하기는 쉽다. 이렇게 좀 해석을 해주면 되겠죠. 네.
이런 의미였고, 자, 보시면 여기에 we all know that that is easier said than done. 네, 이 부분 마지막이 좀 헷갈릴 수 있으나 easier에 바로 붙는 게 said잖아요. 말 되어지는 게 쉽구나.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뭐보다? 행해지는 것보다. 네. 그럼 답을 찾아보면 Parkinson's law가 이 글에서 의미하는 거는 저 땡땡 부분이 일이라는 거는 그거를 완료하기 위해서 사용 가능한 시간을 채우기 위해서 확대된다. 이 말은 시간에 따라 좀 달라질 수 있다라는 개념이었고 1, 2, 3, 4, 5 중에 이 의미 밑에 있는 뭐 사례라든지 예시라든지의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은 몇 번일까요? 네. 3번과 4번 헷갈릴 수 있으나 반대 의미니까 정확하게 담고 있는 거는 3번이 되겠죠. 네, 3번만 다시 한번 읽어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오로지 시작한다. 마감 기한이 가까이 올수록, 마감 기한이 가까이 왔을 때 일을 열심히 하기 시작한다 라고 해석이 되면 되겠죠. 그래서 답은 3번으로 갑니다. 네. 3번으로 가고 이게 지금 잠깐만 쉬었다가 두 번째 영상에 4번을 다시 올릴 거예요. 그래서 조금 쉬시고 기지개도 한번 펴시고 물도 한번 마시고 우리 조금 다시 한번 보시고 그리고 4번 영상 시작, 두 번째 영상 시작하기 전에 4번을 한번 뭐 읽어봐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조금만 이따 다시 볼게요. 고생하셨습니다.